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하늘나라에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우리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말씀을 잘 듣고 하늘나라에 어떻게 가는지 우리 배워보기로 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와 찬양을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랫동안 어, 힘들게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친구들과 선생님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자, 우리 말씀을 먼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하나님께로 가지 못한다. 요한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 친구들, 권사님은 하늘나라에 가고 싶어요. 친구들도 다 가고 싶죠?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 마음속에는 어두운 마음이 있어요. 어두운 마음이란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욕하고 화내고 욕심을 부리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런 어두운 마음을 죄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가 있는 것을 아주 마음 아프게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지 하나님은 오랫동안 생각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려 죽으셔야만 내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은 내 죄를 용서하시고 삼 일 만에 무덤에 계셨다가 살아나셨죠. 살아나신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올라가셔서 나를 위해서 내가 있을 곳을 준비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나는 하늘나라에 가는 일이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되죠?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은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그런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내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시겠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그리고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박은주 선생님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가요 라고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크래프트를 할 건데요. 이렇게 십자가에다가 예쁜 스티커를 붙이는 놀이를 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십자가가 뭔지 아시나요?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돌아가신 십자가예요. 요거를 우리가 이쁘게 스티커를 붙이고 하나님 예수님을 기념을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이쁘게 십자가를 세워볼 거예요. 여기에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옆에서 하나씩 띄어서 해보세요. 스티커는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 모양 마음에 들면 이렇게 아무 곳에나 이렇게 붙여줘도 돼요. 자, 선생님도 이렇게 보이는 곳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붙여보겠어요. 천천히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해서 하나씩 붙여도 됩니다. 붙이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 고맙게 고맙습니다 생각도 하면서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하나씩 붙여볼 거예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이렇게 붙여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예쁘게 십자가를 붙이고 예수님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